안녕하십니까, ABC 코치입니다. 어제 여러분들 소식 들으셨죠? 맷프레이저, 역사상 최고의 크로스핏 챔피언이 은퇴를 갑작스레 결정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놀라셨고 정점에 있는 그가 왜 은퇴를 했을까 굉장히 좀 의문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일단 지금 영상 보시면 이게 2015년에 오픈 이벤트인데 요때 제가 체육관을 막 열었습니다. 막 열었고 리치 프로닝과 맷 프레이저와의 이 오픈 announcement 15.1 이 배틀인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제 리치 프로닝의 어떤 아우라가 훨씬 더 많이 풍길 때예요. 맷 프레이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성으로서, 근데 너무나 강력한 신성으로 자리를 잡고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1대1로 배틀하는 모습을 보면서 와, 대단하다. 당연히 근데 마음속으로는 리치 프로닝을 응원을 하고 있었죠. 저 역시는. 그리고 역시 리치 프로닝의 그 간지나는 페이스로 인해서 맷 프레이저를 이 conditioning도 이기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돼서 이제 clean and jerk 이벤트가 있는 거를 까지도 리치 프로닝이 이기게 됩니다. 이제 그 이후로 맷 프레이저는 엄청난 성장을 해서 2016, 17, 18, 19, 25년을 연속해서 우승을 하게 돼요. 여기 리치 프로닝은 4년 연속했죠. 2011년, 12년, 13년, 14년, 4년 연속 우승을 했어요. 맷 프레이저가 초창기에 크로스핏을 시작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 요건이 있었겠지만 이 리치 프로닝이라고 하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달려오지 않았나 싶고요. 결국은 리치 프로닝의 대기록을 깼습니다. 그래서 통산 맷 프레이저 같은 경우는 크로스핏 게임즈 성적이 5번 우승, 그리고 2번 준우승, 한 번은 이제 리치한테 졌고요. 또 한 번은 벤 스미스한테 이제 또 졌어요. 2등 두 번 한 다음에 1등을 그냥 5번 연속을 했죠. 리치 프로닝 같은 경우도 2010년에는 2등을 해요. 처음 나오자마자 2등을 하고 그 다음에 11년부터 14년까지 4년 연속 우승을 합니다. 지금 남성부 크로스핏 게임즈의 압도적인 선수로 보면 이제 리치 프로닝과 맷 프레이저 두 선수가 있어요. 뭐 그 외 전에 이제 뭐 벤 스미스라든지 2010년 크로스핏 게임즈 챔피언이 그레이엄 홈버그 이런 선수들이 있긴 있지만 한 번 정도 우승, 이것도 대단한 건데 네 번 다섯 번씩 우승을 해버리니까 뭐 이 선수들 개인전에는 이 선수들의 reputation, 명성이 엄청나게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 결국은 이제 맷 프레이저는 스포츠의 성장과 함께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크로스핏 게임즈가 프로그래밍 자체가 해를 거듭할수록 더 어려워졌는데 그런 것들을 모두 뚫고 우승을 하게 돼요. 엄청난 선수고 저희가 이제 GOAT라고 하죠. Great of All Time. 그냥 논쟁의 여지가 없이 가장 최고의, 역사상 최고의 선수를 꼽는다고 하면 당연히 맷 프레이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는 갑자기 왜 그만뒀을까요? 왜 은퇴를 했을까요? 지금 정점이고요. 작년 이제 2020년 퍼포먼스를 봐도 다른 세계에 있는 짐승의 압도적이고 그냥 비교 불가한 그런 인간이 아닌 괴생물체적인 어떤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당연히 올해도 크로스핏 게임즈를 하게 되면 분명히 맷 프레이저가 우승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왜 은퇴를 했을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우리가 스포츠에서 선수들이 은퇴를 하는 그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이제 격투기 같은 거를 자주 보는데 UFC 같은 경우도 보면 그 시기를 잘못 놓치면 굉장히 나락을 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거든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이던 선수 중에 나락을 탄 선수를 따지면 앤더슨 실바. 지금 UFC에서도 깨지지 않는 타이틀 방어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이제 이거를 끝까지 길게 길게 끌고 가다가 결국은 KO를 당하고 그 이후로 어떤 그런 트라우마로 인해서 지금은 거의 퇴물이죠. 은퇴를 했죠. 은퇴를 했는데 그 은퇴를 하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맷 프레이저 같이 정점에서 은퇴를 한 선수는, 제가 농구를 잘 몰라서 뭐 마이클 조던 같은 선수도 정점에서 은퇴를 했겠죠. 근데 격투기로 보면은 하빕 누르마고메도프가 정점에서 은퇴를 해버렸습니다. 한 번도 안 졌어요. 29승 무패. 결국은 이거는 그 사람의 의지인데, 뭐 이 명성이 어마어마하게 있고 그 해마다 벌어들이는 돈도 그렇고, 뭐 크로스핏이 격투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 중에는 맷 프레이저가 돈을 제일 많이 벌었을 거거든요. 근데 정점에서 은퇴를 하는 거는 자기의 기량이 최고에 다다랐을 때 더 이상 지지 않고 은퇴를 하는 거, 이거 엄청난 명예거든요. 이거를 이제 먼저 리치 프로닝이 보여줬죠. 리치는 이제 거기에서 팀으로서 약간의 이제 퍼포먼스를 조금 자기가 모든 걸 희생을 해야 되는, 훈련에 모든 걸 희생을 해야 되는 거에서 벗어나와서 팀으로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운동을 더 즐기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맷 프레이저는 5년 연속 우승을 하면서 자기가 이제 아예 커리어에서 크로스핏을 최고 우선적으로 선택을 한 이후부터는 어떠한 빈틈도 안 보였다고 합니다. 모든 것들이 훈련에 100% 포커싱이 맞춰져 있었던 거죠. 기사 같은 거를 보면은 맷 프레이저 이제 은퇴 관련된 것 중에 이 게임 주간이라든지 이제 경기에 이제 가까워질수록 사소한 위험한 행동 한 개도 안 했다고 합니다. 뭐 스테이크 썰 때 이렇게 나이프로 써는 거 이런 것도 하다가 손이 이렇게 살짝 다칠 수도 있고, 훈련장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간다든지 이런 거 아예 일절 리스크를 아예 없애버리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 그게 얼마나 피가 말라요. 그리고 항상 나는 1등을 해야 된다는 그런 목표 시작을 했을 때, 그리고 1등이기 때문에 다 쫓아와요, 사람들이. 근데 그거를 극복을 해야 되는 심리적인 그런 부담감이 정말 살얼음판에 이렇게 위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이겠죠. 뭐 리치 프로닝도 그랬지만은 자기로 인해서 자기의 훈련이나 이 포커싱, 이 대회에 나가는 포커싱으로 인해서 주변의 모든 사람이 자기한테 희생을 하게 됐기 때문에 더 이상 그 가족의 어떤 힘든 모습이라든지 강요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은퇴를 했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맷 프레이저도 맷 프레이저 한 명으로 인해서 주변에 엄청난 사람들이 이 사람을 위해서 서포트를 하고 희생을 하고 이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사소한 것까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모든 것들에 제한을 받잖아요. 뭐 하다못해 SNS를 해요. 자기의 훈련 세션 같은 걸 노출을 절대 안 했다고 합니다. 프로그래밍 방법, 훈련 뭐 이런 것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노출될 때 자기의 약점이 노출될 수도 있고 또 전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짜서 게임즈라든지 이런 큰 대회를 나갔을 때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커리어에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상대 선수들의 분석 패턴이라든지.
그런 건 노출까지도 안 했다고 해요. 엄청난 선수죠. 1등을 하기 위한 그 의지는 그 정도는 돼야 되나 봅니다. 맷 프레이저처럼 완벽한 선수가 또 나타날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몇 년 연속 이렇게 압도를 하는 선수가 나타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맷 프레이저는 이제 그런 스트레스에서 해방이 돼서 건강하고 자기의 어떤 삶을 즐기는 그런 태도로서 삶을 살아가기로 했고, 뭐 크로스핏 관련된 건 계속 한다고 해요. 그리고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오히려 자기가 그 전에 노출을 못했던 것들, 개인전 선수니까 뭐 자기의 어떤 운동 퍼포먼스라든지 뭐 하다못해 뭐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노출을 전혀 안 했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을 더 편안하게 노출을 하고 다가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크로스핏 커뮤니티에 어떻게 보면은 기여를 하는 거죠. 이 스포츠에, 뭐 스포츠뿐만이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기여를 하겠지만 스포츠 선수로서 맷 프레이저가 가장 빛났기 때문에 스포츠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마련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맷 프레이저 선수의 지금까지의 이 멋진 커리어 이어왔던 것들 축하하고 당연히 존경스럽고 앞으로 맷 프레이저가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맷 프레이저가 은퇴했는데 관심이 너무 없습니다. 우리나라 크로스핏 커뮤니티에서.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크로스핏 커뮤니티가 굉장히 좀 톤 다운되어 있죠. 하루빨리 이런 컨디션을 벗어났으면 좋겠는데 코로나 종식되기 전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ABC 코치였습니다. 그때 맷 프레이저가 졌죠. 안타깝게. 그래도 대단한 선수입니다.